짜자잔! 이 유령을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붙여볼게요. 짜잔! 이렇게 붙였어요. 이 유령을 붙인 순간 점점 더 공포가 찾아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말씀 들었죠? 간사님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 잠잘 때, 또 어두컴컴할 때, 엄마랑 아빠랑 떨어져 있을 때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만나고 생각하면 우리 친구들 더 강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무서운 유령도 이렇게 예수님이 나타나시면 이 무서웠던 제자들도 짜자잔 이렇게 다시 밝은 표정을 찾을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말씀 내용처럼 무섭고 힘든 일이 생길 때 예수님을 떠올리면서 우리 점점 더 강해지는 그런 친구들이 되도록 노력해봐요. 어? 근데 선생님이 말씀까지 다 끝났는데 왜 간사님이랑 다른 선생님들은 안 오실까요? 선생님도 한번 찾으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찾으러 가볼게요.
와, 드디어 도착했다. 어? 짠! 친구들 안녕. 예랑쌤이에요. 어? 근데 선생님도 간사님이 이 캠핑장에 초청해주셔서 오게 되었는데 아무래도 선생님이 제일 늦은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아까 했던 활동을 한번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어? 되게 멋있는 활동지가 있네요. 친구들도 이렇게 멋지게 즐겁게 잘 활동했나요? 아마 선생님은 친구들의 활동지를 보진 못했지만 이 활동지보다 훨씬 더 예쁘고 멋지게 만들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선생님과는 다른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활동지를 한번 펴서 캠핑장 있던 부분으로 다시 한번 넘겨줄게요. 짠! 이렇게 와, 이렇게 넘겨줬죠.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 활동은 어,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렇게 한 배를 타고 갔던 그 배를 직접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러면 배를 한번 찾아볼게요. 짠! 여기 있는 활동지가 있죠? 이 활동지를 천천히 조심조심 한번 뜯어볼게요. 선생님은 어, 조심조심 이미 다 뜯어놔서 이렇게 네 갈래가 돼 있는 배를 이렇게 뜯어봤어요. 자, 그러면 이제 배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렇게 그림이 있는 부분을 바닥에 두고 한번 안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접어볼게요. 이렇게 하나를 접고 또 이렇게 하나를 접고 또 하나 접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접어줄게요.
짠! 그럼 이렇게 약간의 입체가 살아난 배가 이렇게 보여요. 그러면 이렇게 이 동그랗게 나와 있는 부분을 두 개를 펼치고 이런 예쁜 하트 모양이 돼 있는 부분 두 개를 잡아서 한번 끼워줘 볼게요. 한쪽 먼저 끼우고 그 다음 쪽을 이렇게 끼울게요. 짠! 그러면 배 모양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너무 예쁘죠? 그러면 이 배 모양을 한번 조심히 살펴볼까요? 어? 여기 보니까 아까 활동지에서 봤던 예수님과 제자들의 그 무섭고 벌벌 떠는 표정들이 막 보여요. 근데 보니까 파도가 많이 안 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스티커를 활용해서 파도를 여기다가 붙여줘 볼게요. 자, 스티커를 찾아주고 여기 밑에 있는 네, 다섯 개의 스티커를 활용할 건데 여기서 파도 세 개를 한번 먼저 뜯어내 볼게요. 자, 저 하나를 뜯어내고 여기다가 선생님은 오른쪽에다가 한번 쫙 붙여주고 또 하나를 뜯어서 이번에는 왼쪽에다가 또 이렇게 붙여주고 또 마지막 파도를 뜯어서 이번에는 가운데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짠! 아까보다 파도가 철썩철썩 더 세게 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반대쪽 한번 넘겨볼까요? 짠! 이렇게 넘기니까 평온한 제자들의 표정이 보여요. 근데 뭔가 빠진 것 같지 않나요, 친구들? 맞아요. 가운데에 예수님의 자리가 비어 있어요. 그러면 함께 스티커 판에서 예수님을 뜯어서 붙여줘 볼게요. 조심조심 스티커를 뜯어 찢어지지 않게 떼어서 중간에 예수님을 이렇게 짠! 붙여줘 볼게요. 아까보다 훨씬 풍성하고 제자들의 표정도 밝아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배를 운전하시는 분은 누구실까요? 아마 선생님 생각에는 예수님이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파도가 철썩 치고 바람이 휘잉휘잉 부는데 이 배를 잔잔하게 만들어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니까요. 그래서 우리 함께 배의 운전대를 한번 붙여줘 볼게요.
짠! 이렇게 뜯어서 여기 사이드 부분 옆면에 한번 붙여줘 볼게요. 짠! 이렇게 붙였어요. 이로써 배가 완성이 됐습니다. 와! 그러면 이제 이 배의 이름을 한번 정해봐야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이름 스티커를 띄어서 여기 예수님과 제자들이 있는 부분에 이렇게 붙여주고 이름을 한번 써볼까 해요. 음, 선생님 생각에는 음, 서초중앙홀 하는 게 제일 예쁠 것 같아요. 친구들은 친구들의 이름이나 아니면 친구들이 가장 예쁘고 멋있다고 생각하는 이름을 한번 적어서 완성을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서초중앙을 써볼게요. 짠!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어? 근데 배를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 선생님들은 왜 이렇게 늦게 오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한번 선생님을 기다려볼까요? 언제 오시려나?
어, 뭐야?
어, 예란쌤.
어, 뭐야?
왜 이제 오세요?
아, 혼자 배 만들기 하고. 아, 너무 너무하신 거
배 이렇게 예쁘게
혼자 재밌어 보이려고 하면
아니에요?
만들었는데.
어떡해요?
와, 진짜 멋있다.
그쵸?
우리 이제 그러면 다 모였으니까 우리 재밌게 예수님과 함께 이 배를 타고 더 멋진 캠핑으로 떠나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도 이 배를 가지고 이 바다를 한번 항해해 보도록 해요. 슝슝. 자, 친구들 오늘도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즐거운 활동 시간 되었나요? 우리 친구들, 우리 이제 다음 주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캠핑 시간의 마지막 시간이에요.
어, 아쉬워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를 더욱더 기대하면서 우리 선생님들과 또 간사님과 다음 주에 만나기를 기대하면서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 봐요. 친구들, 안녕!
안녕.